그리고 이거 아이유 선배님이 준 거다요. 이제는 난 당당히 말할 수 있다. 자, 이제 말할 거야. 난 당당하게 얘기하겠어. 아이유 선배님께서 선물해주신 침구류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 아이유 선배님께서 이거를 제가 이거 여기 이제 베개 커버로 이거 사용하다가 여기 안에 이제 이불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짜란. 이 이불 그때 제가 V앱 했을 때 뒤에 걸어놨었죠. 옛날 숙소에. 아는 사람 그때 그 영상 보시죠. 아우! 아, 빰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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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포기해 그만 포기해. 에이!
어디 한번 빠져나가봐.
에이! 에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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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야, 무서워! 기억난다. 맞아요. 그때 제가 그 뒤에 그렇게 걸어놓고 그랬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날이 아마 이거 사주셨고요. 그리고 편지도 써주셨어요. 편지. 그리고 신발도 사주셨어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개봉박두. 따따따따. 귀엽죠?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엽죠? 전 진짜 복받은 아이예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예쁘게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편지도 써주셨어요. 진짜 대박이에요. 저 여기 걸어놨어요. 이거 이렇게 여기다가 써주셨어요. 근데 제가 너무 너무 글씨도 너무 귀여우세요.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제가 진짜 복받은 아이예요. 편지까지, 진짜 편지까지 제가 성독, 성독, 진짜 성독. 내용 궁금해요? 아, 이거 선배님이 부끄러워하시면 어떡하죠? 막, 아, 승희 씨만 읽었으면 좋겠는데. 막 우리 크리들도 승희 언니만 읽어요! 이러고, 승희 누나만 들어오세요! 막 이러고, 승희만 들어오세요! 하고, 막 이만큼 빈 공백 두고, 이만큼 쓰고, 막 얘만큼 공백 두고, 아, 이만큼 쓰고 막 그러잖아요. 알죠? 우리 크리들. 약간 그런 마음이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저는 우리 아이유 선배님 프라이버시 좀 지켜드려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러면 일부만 읽어드릴게요. <laughs> 전 여기에 너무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좋은 기운과 따뜻한 눈, 멋진 목소리 항상 응원할게요. Oh my God. Oh my God. 잘 태어났어. 멋진 인생이야. 잘 태어났어. 가수하길 잘했어. 아! 너무너무너무 대박이다. 어?